iX50이고요. iX50 있고 ixm60 있습니다. M60은 조금 고성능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X50도 지금 할인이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기가 괜찮고, 차 예전에는 iX40으로 나오더니 지금 50으로 바뀌었는데, 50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도 길고 그 에어 서스펜션이랑 뒷바퀴 조향 rear axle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차는 크지만은 굉장히 좀 이용하시기 편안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frameless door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도 제공이 되고요. 특히 이런 시트 조절하는 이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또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제공이 됩니다. 바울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 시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네이비 시트랑 레드 시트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시트 벨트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굉장히 또 좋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제스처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센터 콘솔이라든가 센터 콘솔 이렇게 우드 마감이랑 이런 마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부각이 됐고요. 크리스탈 다이얼이라든가 하단에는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2개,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armrest 안쪽 이렇게 수납 공간도 깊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글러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진 않네요. 글러브 박스 공간은 좀 좁습니다. 1회 충전 주행거리는 이게 464km, 주행거리가 길기 때문에 또 많이 하시고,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바울스 윌킨스 오디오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B pillar 송풍구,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시트 뒤에도 이렇게 C타입 충전구 이용할 수가 있고, 이거는 BMW 전용 액세서리 옷걸이 거실 수가 있고요. 파노라마 glass roof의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에 이렇게 송풍구랑 열선 시트, 그리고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카본 코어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차이지만 뭐 무게도 가벼운 편이고요. 그리고 뒷바퀴 조향, rear axle도 들어가 있어서 차는 굉장히 크지만 조향하기도 편한 게 iX50이라고 보시면 돼요. iX50보다 좀 ixM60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ixM60 같은 경우에 좀 고성능 모델이라서 50보다는 조금 더 스포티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볼륨감과 이렇게 공격적인 뒷모습도 이 iX50 모델의 좀 디자인적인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테일게이트로 열려서 트렁크도 굉장히 좀 짐 싣기도 편안하고, 그리고 이렇게 하단에도 이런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좀 감가가 좀 있기 때문에 뭐 리스랑 렌트 사용하셔가지고 좀 타시다 반납하신 쪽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거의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좀 주행거리가 계속 늘다 보니까 좀 감가가 좀 많이 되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뭐 타시다가 뭐 10년 타실 거 아니면은 그냥 뭐 5년까지 타시고 리스나 렌트로 5년 타시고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 iX50 바로 출고 가능하고 할인도 많이 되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뭐 할인이 많이 되지만은 뭐 1억 언더로는 절대 안 돼요. 1억 그래도 이상이니까 그냥 싸게만 사실 분들은 중고차 하시는 게 맞습니다.